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신차를 구매할 때 꼭 들어보셨을 이른바 딜러 서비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차량 계약이 확정되고 출고를 앞두면 반드시 한 번쯤은 서비스 항목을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가 궁금해지죠. 썬팅, 블랙박스, 하이패스부터 생활보호 필름과 유리막 코팅, 그리고 각종 용품까지 종류도 다양하고 구성 방식도 제각각입니다. 그렇다면 이 서비스는 정확히 어떤 개념이며 소비자는 어떤 점을 알아두면 좋을까요? 우선 딜러 서비스란 제조사나 본사에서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담당자가 차량 판매 수당 범위 안에서 제공하는 부가 혜택입니다. 즉 같은 금액 한도 내에서 현금 할인으로 줄 수도 있고 대신 물품이나 시공 서비스로 제공할 수도 있는 구조입니다. 때문에 어떤 경우엔 할인을 크게 주고 서비스 품목은 최소화하기도 하고 반대로 서비스 구성을 늘리는 대신 차량 가격 할인을 줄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결국 소비자가 원하는 조건과 담당자의 여건이 어떻게 맞물리는지가 관건입니다. 소비자의 요구는 매우 다양합니다. 서비스는 알아서 챙겨주세요 라는 경우도 있고 서비스는 필요 없으니 현금으로 주세요 하는 분도 있습니다. 또 어떤 분은 썬팅만 좋은 걸로 바꿔달라거나 일부 품목은 빼고 차액을 조정해달라고 요청하기도 하죠. 이런 조율 과정이 잘 이루어져야 서로 만족할 수 있습니다. 딜러 서비스 품질이 들쭉날쭉한 이유도 있습니다. 판매 수당이 정해져 있다 보니 고급 사양으로 시공하려면 담당자가 손해를 감수해야 하는 상황이 생기죠. 그래서 기본 사양으로만 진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금액으로 환산하면 대략 이십오만 원에서 사십만 원 정도의 가치를 갖는 경우가 일반적입니다. 또 일부 서비스는 브랜드 금융 상품을 일정 금액 이상 이용해야만 제공되는 조건이 붙기도 합니다. 세부 항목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썬팅입니다. 필름 품질이 전반적으로 상향 평준화되었기 때문에 기본 제공만으로도 무난한 경우가 많습니다. 다만 상급 필름의 열 차단 성능이나 시인성 향상을 경험해 본 분이라면 추가 비용을 들여 업그레이드하는 것을 권합니다. 추가금은 필름 등급에 따라 이십만 원에서 백만 원 이상까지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블랙박스입니다. 수입차의 경우 순정 블랙박스가 기본 장착된 경우가 많습니다. 겉보기에는 서비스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차량 가격 안에 포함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순정 제품도 화질이 무난하지만 주차 중 충격 알림이나 고해상도 야간 녹화가 필요하다면 보조 배터리와 함께 사제 제품으로 교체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다음 보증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순정 블랙박스를 함께 보관해 두었다가 필요시 재장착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하이패스는 가급적 차량 출고 시 함께 장착받는 것이 좋습니다. 출고 전 작업장에서 배선까지 함께 마무리되기 때문에 나중에 따로 장착하면 번거로움이 커집니다.
피피에프 필름은 차량 외부 도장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딜러 서비스로 제공되는 경우 주로 도어컵 안쪽, 문 모서리, 주유구 등에 시공되며 금액으로는 약 오만 원 수준입니다. 여기에 유리막 코팅을 더해 삼 종 서비스로 구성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헤드라이트 피피에프는 강력 추천합니다. 헤드라이트 교체 비용이 수백만 원에 달하기 때문에 작은 투자로 큰 비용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유리막 코팅은 차량 표면에 얇은 보호층을 입혀 광택과 발수 효과를 높이는 시공입니다. 서비스로 제공되는 유리막은 대체로 간단한 코팅 수준이며 금액도 오만 원에서 십만 원 내외입니다. 장기 보관 차량의 외관을 깨끗하게 만들어주는 정도로 이해하면 됩니다. 더 높은 품질을 원한다면 별도로 전문 시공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출고 용품입니다. 우산, 쿠션, 키 케이스, 머그컵, 기프트 박스 등 다양한 물품이 제공되지만 대부분은 정품이 아닌 카피 제품입니다. 정품을 제공할 경우 비용이 상당히 높아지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따라서 굳이 다 받으려고 애쓰기보다는 실용적인 몇 가지 품목만 챙기고 그 외에는 직접 구매하는 편이 만족도가 높습니다. 결론적으로 딜러 서비스는 차량 가격 할인과 함께 조율되는 부가 혜택입니다. 무엇을 받을지 어떤 품질로 진행할지에 따라 만족도가 크게 달라집니다. 따뜻한 한마디와 원활한 소통이 있다면 담당자도 최대한 좋은 조건을 만들어주려 할 것입니다. 차량 구매 과정이 기분 좋은 기억으로 남으려면 합리적인 조율과 상호 존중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신차 견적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고정 댓글에 링크 통해서 문의 남겨주시면 전문가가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